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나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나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참 연약하고 병들고 참 너무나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동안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뭐 실수투성이죠. 예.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물 많고 실수 많은 나를 버리지 않더라고요. 참 하나님이 신실한 줄 믿습니다.
아멘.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제게 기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안 되도록 하나님이 늘 하나님이 저를 가까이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지금까지 살았어요.
음.
여러분들도 얼마나 인생이 힘들고 지친 그런 많은 날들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연약한 육체를 치료해 주시고 병도 치료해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변화를 주시고
아멘.
아멘.
여러분의 사역에도 힘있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음.
우리 육십삼 장 일 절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다윗, 다윗의 시편의 그, 그 내용을 보면은 그 마음이 다윗의 그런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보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간절한지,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지, 하나님이 없어서는 안 되는지를 구구절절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얼마나 간절한지. 참 다윗의 시편을 읽으면요, 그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진실하고 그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지를 구구절절히 알게 돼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의 사랑한 말, 사랑할 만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만 없다 그러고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그 다윗의 고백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 마음에 감동했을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멘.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지만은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그럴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인간을 만들어 놓고 그저 뒷짐 짓고 계시는 분이 아니더라고요. 다 우리의 삶을 다 엿보고 우리의 가는 길을 다 아시고 그 도움을 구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을 바란 자들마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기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나는 성경에 기록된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이 성경이요, 다윗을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닙니다. 다윗만 위해서 기록한 건 아니에요. 성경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 소망을 주고 힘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에게 소망을 주시고 다윗을 구원하시고 능력으로 붙드신 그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여기 다윗이 그럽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난 여러분의 기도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그 이름을 부를 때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어떻게 찾았냐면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했다. 여러분, 물이 없고 황폐한 땅에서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땅이 황폐하고 물도 없고 소망이 없는 이런 절망적인 그런 상태에서 얼마나 간절했겠냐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때론 고난을 줄 때 물이 없고 황폐한 그런 때론 그런 시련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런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입니다.
아멘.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 제가 신앙생활을 잘 이렇게 평범하게 할 때는 그런 큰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오든지 문제가 오든지 때는 죄 가운데 빠져서 깊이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을 그곳에 깊이 만나줍니다.
아멘.
하나님이 받으시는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곤고하고 지치고 병든 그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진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한 그런 때는 시련의 때였습니다. 그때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셔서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 하나님의 그런 큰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자기의 영혼도 주를 갈망하고 자기 육체도 주를 앙모하나이다. 모든 것으로 주님을, 주님 만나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멘.
성경에는요, 여러분, 하나님이 참 진실하십니다.
아멘.
왜 진실하냐면은 진심으로 찾는 사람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찾는 사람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에게 절대 실망시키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처럼 진실할까?
아멘.
하나님은 그 이름을 부르고 간절히 만나고 도움을 구하는 자들을 결코 성경에는 외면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멘.
다 만났어요. 다 치료받았습니다. 다 주의 능력을 체험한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진짜 하나님을 간절히 믿음으로 찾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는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답니다. 누가 믿음이 있나? 누가 진짜 나의 도움을 구하나? 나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있나? 내가 누구를 도와줄까? 여러분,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 눈이, 그 마음이 미치지 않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샅샅이 이 세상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 내가 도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나는 이런 믿음의 체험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절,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나이다. 그 당시 성소는 하나님이 계신 곳, 법궤가 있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곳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성도들이 주의 종들이 모이는 교회를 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이는 곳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고 그러고 내가 그들의 기도를 듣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께서 다윗은 지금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아멘.
난 예수를 믿으면서 어떤 사람들은 뭐 그렇게까지 하나님의 영광 뭐 이렇게 그렇게 이상적으로 믿냐 그러지만 난 안 그래요. 하나님 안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권능이 있습니다.
아멘.
그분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분이 주신 것을 경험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 안에 얼마나 큰 영광과 그 능력이 있는데, 여러분, 주님 안에서 영광을 본 사람들은 그 영광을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영광 안에 머무르기를 원해요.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성소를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보기 위하고 그 권능을 경험하기 위해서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요, 주님 반드시 만나주십니다.
아멘.
삼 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아멘.
다윗의 시편의 이 기록을 보면은 참 그 다윗의 시편의 그런 그 말씀의 그 내용은 자, 어떻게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런 음, 그 신앙을 엿볼 수가 있어요. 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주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주님은 거기에서 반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그럴 겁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도 사랑이 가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아멘.
내가 관심을, 내가 관심을 갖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다 누구든지 사랑하거나 똑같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내가 사랑이 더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했다고 해요.
아멘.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합니다. 다윗의 신앙은 진짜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지.
아멘. 아멘.
제가 좋아하는 걸 시편의 그런 내용 중에 육십일 편 일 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아멘.
오 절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여러분, 절망은 없어요. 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음의 위기에서 벽만 바라봤습니다. 벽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통곡했습니다. 나는 우리의 신앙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벽만 바라보는, 다른 거 보지 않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아멘.
다윗이 사랑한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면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아멘.
오늘날은 너무나 많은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우리, 우리 영혼이 너무 산만합니다. 이것도 바라보고 저것도 바라보고 이것도 기대해보고 여기도 엿보고. 여러분, 문제 없습니다. 뭐가 문제 없냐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 하나님은 역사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는 여러분과 제가 이런 순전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면 문제가 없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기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이 생명보다 낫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씀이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나를
아멘.
아멘. 아멘.
알고 사랑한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난 이 말이 이해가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사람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지를 알아요.
아멘.
때론 나도 내가 미울 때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늘 변하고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고 때는 가끔가다 세상을 엿보는 내가 미울 때가 있어요. 근데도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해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문제없습니다.
아멘.
사람은 다 부족한 거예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의로울지라도 고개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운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겉으로 아무리 경건하고 깨끗해도 그 인간의 그 마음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겁니다. 누가 의인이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그 십자가의 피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늘 사랑하는 사랑이 영원토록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여기에서 조금도 흔들림이 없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더 크다고 하는 이런 큰 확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은 이런 믿음을 하나님이 갖기를 원해요. 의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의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죠. 우리 중에 혹 하나님이 계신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그 광야를 지나면서 수많은 기적과 그 사랑을 보였지만 늘 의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우리가 부족하고 죄인할지라도 하나님 여전히 언제나 사랑하고 우리 기도를 듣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아직도 의심합니까? 의심할 필요 없어요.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이가 우리에게 무엇을 안 주겠습니까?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아들과 자녀를 다른 사람에서 줄 수 있어요? 어린 만푼어치도 없지. 돈 백만 원도 여기서 못 꺼내, 솔직히. <laughs> 돈 백만 원 여기서 어떻게 꺼내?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는 게 기독교의 위대한 사랑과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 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평생에 기도하고 평생에 찬양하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 때로는 손을 드는 겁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아멘.
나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옆에 손을 들면 하나님 그 손을 붙잡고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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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절 한 절 보고 마칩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아멘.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면, 잘 믿으면 골수가 윤택해지는 거예요.
아멘.
골수는 피를 만드는 겁니다. 모든 영양을, 영양소를 만드는 것이 골수라고 해요. 여러분의 골수가 기름진 것 같은 먹음 같이 만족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 저는 그래서 소망을 가져요. 하나님은 신기한 분이다. 내 머리로서 이해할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 들으시고 하지 못한 일을 하고 어? 상상치 못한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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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보면 우리는 때로는 미달일 수 있고 부족할 수도 있지만은 그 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일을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 하나님을 누구라 그래? 제가 그렇게 물어보면 하나님 좋으신 분이야. 아주 간단하게 하나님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다. 제 신앙 고백을 여러분, 당신 하나님이 누구라 그래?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다. 여러분, 이게 말뿐이겠어요? 내 인생의 모든 삶을 돌이켜보고 신앙적인 체험인 겁니다. 성경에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내 삶 속에 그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내 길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이다. 그것이 제 신앙 고백인 거예요. 우선 뭐 거창하게 고상하게 말 안 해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 이런 좋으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신기한 하나님. 신기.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하늘과 땅이 높음 같이 틀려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을 하고 가능치 못한 일을 하는 신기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기사와 기적과 신기한 하나님을 믿을 때 그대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을 믿어야지.
아멘.
아, 내 머리 수준으로 믿고 우리 그저 이 세상 수준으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자기 당신을 사랑하는 그런 백성들을 위해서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 만나를 내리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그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머리는 너무 제한하는 거예요. 요거는 할 수 있을까? 아, 저건 힘든데. 아니요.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 무엇을 못하겠냐고.
아멘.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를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네 믿음대로 되리라.
아멘.
우리의 이런 믿음이 큰 역사를 이끌어 낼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연약하고 주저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우리 손을 붙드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여, 우리가 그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곳에 모인 주의 종들을 은혜를 베푸시고 큰 사랑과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저희들의 영혼을 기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향해서 기도하는 그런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방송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물과 같은 보혈 임마누엘이로다. 이 세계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세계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저 회개하고서 이 세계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